안녕하세요. 김지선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당신도 산티아고 순례길이 필요한가요? 책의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지난번에는 이 책을 개정했던 이유와 2013년에 걸었던 이야기를 전해드렸는데요. 오늘은 이 책의 근원이 되었던 첫 번째 버전에서 이야기를 했었던 2016년에 산티아고 순례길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지난번에도 이야기를 했었지만 저는 총 3번의 산티아고 순례길을 걸었습니다. 2013년에 걸었고요. 2016년에 걸었고 또 2019년에 걸었습니다. 이 총 3번의 이야기가 바로 이 책 당신도 산티아고 순례길이 필요한가요에 담겨 있는데요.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것은 아무래도 2016년에 걸었던 이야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걷지 않는 마드리드 길을 걸었고 그 길을 걸으면서 대부분 혼자만의 시간이었기 때문에 생각하는 시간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내 생각을 정리하는 시간도 꽤 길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한 권의 책이 될 만큼의 이야기가 만들어졌던 것 같습니다. 2016년 마드리드 길을 떠났을 때는 제가 산티아고 순례길을 떠나야지라는 생각으로 굉장히 오랫동안 준비했던 것은 아니었고요. 그냥 일상에 너무 지쳤고 지금 어디론가 떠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을 때 산티아고 순례길을 가고 싶다라고 생각을 해서 바로 마드리드행 티켓을 끊었어요. 그때만 해도 마드리드 길을 걷는다는 생각을 한 것은 아니고 일정이 프랑스 길을 전체로 걷기에는 조금 빠듯했기 때문에 프랑스 길이 지나가는 중간 도시, 팜플로니아나 부르고스냐 이런 다른 도시에서 출발하는 것을 생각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마드리드로 들어가면은 이동하기가 수월하겠다라는 생각으로 마드리드 행 티켓을 끄는 것이에요. 그런데 가기 며칠 전에 마드리드에서 출발하는 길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그래서 굳이 다른 곳으로 이동하지 않고 내가 숙소에서 출발하는 순간이 바로 산티아고 순례길로 향하는 그 첫 발걸음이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마드리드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프랑스 길보다 100km 정도 짧은 길이었기 때문에 제가 예정했던 여행 일정에 너무 잘 맞는 일정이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렇지만 <laughs> 프랑스 길을 걷는 것보다 정말 100배는 <laughs> 더 힘이 들어가지고, 아, 이게 길이 짧은 게 중요한 건 아니구나. 어떤 길을 <laughs> 걷는 것이 더 중요하구나라는 것을 절실히 느꼈던 그런 여행이었습니다. <laughs> 그때 제가 여행을 하면서 내내 셀프 동영상을 찍었었고요. 그 영상이 바로 제 유튜브에 다 올라가져 있는데요.
당신도 산티아고 순례길이 필요한가요? 이 첫 책을 쓸 때 그 유튜브 영상을 다시 보면서 글을 다듬었고 정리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때 어떤 감정을 느꼈는지 제가 책의 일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당신도 산티아고 순례길이 필요한가요? 이 책에는 그때 여정을 글로 담고 있는데요. 긴 에세이긴 하지만 중간중간에 하고 싶은 말들을 짧은 글로도 담아놓은 게 있어서 몇 부분 읽어드릴게요. 마드리드 길을 처음 출발하고 나서 느꼈던 감정입니다. 언제나 두려움이 있었다. 걷는 법도 길을 찾는 방법도 수없이 글로 익혀왔고 어떻게 해야 내가 잘 갈 수 있는지 알고 있었지만 막상 새로운 길 앞에선 두려움이 생겼다. 만약 중간에 포기해야 한다면 나는 좌절하게 될까? 일어나지 않은 미래가 잔뜩 두려웠다. 이렇게 적어놓은 부분이 있는데요. 제가 2013년에 산티아고 순례길을 이미 경험을 했었기 때문에 오히려 수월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한번 걸어봤고 어떤 느낌인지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지만 막상 여행을 시작하는 순간 이미 걸어봤고 충분히 글로 익혀왔다고 생각했는데 너무 두려운 거예요. 내가 잘 끝낼 수 있는지, 걸을 수 있을까, 다치진 않을까, 길을 잃진 않을까, 수많은 두려움들이 막 몰려왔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짧은 글로 담았습니다. 수없이 생각했던 것 같아요. 중간에 좌절할 수 있을까, 그만둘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물론 끝까지 다 마무리했지만 만약 중간에 좌절했다면 나는 또 어땠을까요? 문득 궁금하긴 합니다. 마드리드 길은 많은 사람들이 걷지 않아요. 제가 걸었던 2016년만 해도 사람들이 거의 없었어요. 한국 사람뿐 아니라 스페인 사람도 거의 걷지 않는 그런 길이었는데요. 마드리드에서 출발해서 세고비아를 지나서 그리고 작은 도시들을 거쳐가지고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로 향하게 되는데 종착지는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가 아니라 사하군이라는 프랑스 길과 연결되는 곳입니다. 프랑스 길과 연결되는 사하군까지 가서 그곳부터 프랑스 길을 따라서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로 향하게 되죠. 이 길을 걷는 동안 총 6명의 사람을 만났습니다. 초반에 3명, 그리고 막판에 3명을 만났는데요.
세 명 세 명이 팀이었어요. 초반에 만났던 3명 같은 경우에는 저를 보고서 되게 반갑게 인사를 해주고 같이 걷자고 제안을 해서 하루쯤 같이 걷기도 하고 같은 숙소를 이용하기도 했던 그런 사람들이었고, 마지막에 만났던 3명은 제가 생각보다 빠르게, 남들보다 빠르게 걸었나 봐요. 그래서 저보다 하루 이틀 먼저 출발한 사람을 따라잡게 된 그런 경우였기 때문에 3명을 만나서 우연히 길에서 만났고 인사를 하고 저와는 다른 숙소에 머물렀기 때문에 안녕하고 헤어졌던 그 3명이었습니다. 그들은 모두 베테랑 순례자들이었어요. 마드리드 길을 처음 걷는 것이 아니라 모두 3번 이상씩 산티아고 순례길을 걸었었고 많은 길들을 걸어오는 그런 사람들이었는데 저를 보자마자 동양인 여자가 <laughs> 이렇게 이런 정말 낯선 길을 걷고 있으니까 굉장히 궁금해했고 베테랑으로 생각을 <laughs> 하고 <laughs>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처음 만났던 3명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은 질문들을 막 저에게 했었어요. 제가 영어는 잘 못하는데 프랑스에서 살았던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약간의 의사소통을 할 수 있거든요, 불어로. 그런데 마침 그들은 프랑스인 2명과 네덜란드인 1명이었어요. 그랬기 때문에 불어나 가벼운 영어로 대화 소통을 할 수 있었는데 저에게 계속 너는 왜 걷고 있니? 어떻게 여기를 왔니? 이런 질문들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제가 했던 답변 중에 하나가 나는 금을 찾으러 왔어 라고 말을 했어요. 그랬더니 굉장히 당황하면서 <laughs> 뭐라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얘기를 했죠. 파울로 코엘로의 연금술사를 보고 왔다 라고 말을 했죠. 사실 연금술사를 보고 산티아고 순례길을 처음 걸었던 건 아니에요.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스페인을 여행하다가 우연히 산티아고 순례길을 알게 됐고 그 호기심에 걷게 되었던 거기 때문에 연금술사랑 저는 상관이 없었는데 왠지 <laughs> 그냥 좀 문학적이고 싶었나 봐요. <laughs> 그렇게 답변을 했어요. 그 앞서 질문들 때문에 그랬을 수도 있는데 앞에서는 얘기했던 게 왜 이렇게 많은 한국인들이 여기를 걸어? 프랑스 길에 갔더니 정말 많은 한국 사람들을 만났어. 이런 대화들이 오갔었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연금술사 때문이야 <laughs> 라고 이야기하고 싶었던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건 아니었지만. 그 사람들 중에 한 명이 여행 작가였어요. 그래서 이런 산티아고 순례길의 다양한 길들을 걸어보고 기록하고 있다고 했는데 그 사람이 저에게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자기는 산티아고 순례길이 좋은 이유가 자기 안에 모든 공기를 다 내뿜고 새로운 공기로 채울 수 있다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무엇 때문에 걷는지 모르는 저에게 너도 언젠가는 이 길이 네가 왜 걷고 있는지 알려줄 거야. 그 해답을 들을 수 있을 거야 라고 말을 하면서 자기는 당장은 아니었지만 언제나 이 길은 나에게 답변을 해줬어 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런 얘기를 듣고 속으로 아, 무슨 소리야. 난 잘 모르겠어. 빨리 빠져나가는 게 나의 목적이야. 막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막상 한국에 돌아와서 한참 일상을 보내다 보니까 산티아고 순례길이 가져다 준 많은 것들이 있더라고요. 걸으면서 끊임없이 생각을 했었고 내가 누군지에 대해서 많이 돌아봤기 때문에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인지도 알게 되었고 하고 싶은 일을 할 때 용기도 생겼던 것 같아요. 그래서 독립출판이라든지 음반 발매라든지 독립서점 운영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하고 싶은 것이 생겼을 때 적극적으로 해야지 하는 마음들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마드리드 길을 걸으면서는 수많은 감정들을 또 만나기도 했었어요. 그 감정들 중에서는 행복하거나 즐겁거나 이런 것들도 있었지만 우울하거나 힘들거나 분노, 짜증 이런 것들도 굉장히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런 감정들조차 나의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길을 이어나갈 수 있었습니다. 그때 이야기를 또 한번 읽어드릴게요. 불만 한가득이라는 제목의 글입니다. 온종일 무거운 배낭을 메고 길을 걷다 보면 지칠 대로 지쳐 숙소에 도착한다. 씻을 힘이 없는 날은 그냥 쓰러져 잠들어 버리고 싶을 때도 많았다. 하지만 땀에 젖은 옷을 빨아야 했고 양말을 벗고 신발을 말려야 했고 부어버린 발을 숨쉬게 해야 했다. 그제야 잠을 청하려 누우면 다음날 내가 과연 또 걸을 수 있을까 걱정이 된다. 몇 시간 휴식만으로 몸이 회복되지는 않았지만 아침이 되면 언제나 다시 걸을 힘이 생겼다. 한 걸음도 걸을 수 없고 서 있는 것조차 힘들다고 생각했는데 나는 또 걷고 있었다. 죽을 것 같이 힘들던 순간도 한숨 자고 나면 별거 아닌 것처럼 툭툭 털고 일어나게 된다. 어제까지 맑았던 하늘에서 다시 비가 내리기 시작한다. 다음 마을까지 16km나 걸어야 했는데 비가 내리니 비를 피할 곳도 없고 배낭을 내려놓을 땅도 없어 그냥 계속 걸을 수밖에 없었다. 이미 체력이 많이 고갈되어서 조금만 걸어도 힘겨운데 비까지 내리는 이 길이 너무도 야속했다.
어제까지만 해도 작은 것에 감사할 수 있음에 행복했다. 그런데 자꾸만 계속되는 지친 상황들에 감사한 마음보다 불평, 불만, 원망 같은 감정들이 생겨났다. 비가 오면 햇살을 바라게 되고, 햇살이 뜨거우면 그늘을 바라게 되고, 오르막길이 나오면 내리막길을 바라게 되고, 내리막길을 걷다 보면 평지를 걷고 싶어지고, 불만, 불평, 원망만 가득해진다. 이 길을 걷다 보면 내 마음에 평화가 올까? 얼마나 더 걸어야 하는 걸까? 이런 식으로 글을 적었는데요. 계속 걷다 보면 마음의 평화가 오고 안정되고 무언가 깨달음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았지만 실은 깨달음이 아니라 수많은 감정들을 알게 되었던 것 같아요. 나는 왜 이렇게 남들보다 뒤처지지? 나는 왜 이렇게 가방을 무겁게 준비했지? 나는 왜 갈 수 없는 목적지를 정했지? 막 이런 것들을 계속 생각하면서 걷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짜증도 내고 혼자 있는 시간에 괜히 막 분노도 해보고 막 이러면서 계속 걸었던 것 같아요. 혼자 걸어서 그런지 나와의 싸움들을 굉장히 치열하게 <laughs> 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렇게 마드리드 길을 쭉 걸어서 사하군에 도착했고요. 사하군부터는 프랑스 길을 따라 걸었는데요. 아시다시피 프랑스 길은 정말 많은 사람들이 걷는 길입니다. 그래서 인프라도 많고 사람도 많고 그리고 마을도 굉장히 많았고 많은 것들이 풍요로워졌어요. 아무것도 없는 길을 걸을 때와는 또 다른 감정들이 느껴지더라고요. 풍요로워졌다고 행복한 건 절대 아니더라고요. 유혹도 많아졌고 더 쉬어가고 싶어졌고 더 나약해지고 이런 또 마음들을 알게 되었고, 사람이 없을 때는 사람과 대화하고 싶고 적극적으로 무언가를 하고 싶었지만 막상 사람들이 많아지니까 또 혼자 있고 싶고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던 것도 같아요. 그래서 다가오는 사람에게 조금 냉정하게 굴었던 적도 있었고 적극적으로 다가가고 싶었던 순간에도 조금 소극적으로 변했던 시간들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오락가락한 감정들을 이 책 속에도 빼곡하게 담았던 것 같아요. 프랑스 길로 들어갔을 때 이야기를 또 한 부분 읽어드릴게요.
짐을 내려놓다라는 제목의 부분인데요. 이 길을 걸으면서 매일 기적을 경험했다. 죽을 것 같이 힘들던 하루의 마지막에 다시 일어나서 새롭게 걷게 하는 그 힘 자체가 기적 같았다. 그리고 잘 곳이 있을까, 먹을 것은 있을까 하던 두려움이 내가 쉴 수 있는 곳이 있고 잘 먹고 다니면서 소소한 기적들을 느꼈다. 막상 걷고 있을 땐 잘 모르던 것들이 서서히 기적 같던 하루가 되었고 그것이 이어져 긴 여정이 되어준다. 어쩌면 평생 알지 못할 것 같은 사람들을 한 곳으로 모아 하나의 목적지로 향하게 하는 이 길 자체가 기적 같았다. 나는 매일 기적을 만나고 있었다. 이런 느낌의 글을 적었습니다. 어느 순간 끝이 다가오니 또 하지 않았던 생각들을 하게 되더라고요. 기적이 일어났던 성당을 지나게 됐어요. 오세브리오라는 곳이었는데요. 그곳에서 문득 기적이 무엇일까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느꼈던 거는 모르고 있던 사람들을 만나는 이 순간이 기적 아닐까. 낯선 길을 걷고 있는 것 자체가 기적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끝으로 다가갔습니다. 그렇게 2016년 산티아고 순례길을 걸었어요. 총 26일을 걸어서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에 도착했고요. 그리고 피스테라에 버스를 타고 약간의 3, 40분 정도 걸어가지고 도착해서 마지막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산티아고 순례길을 다 아는 것 같은 느낌은 아니었어요. 마지막에 도착했을 때 펑펑 울 것 같은 저는 눈물이 한 방울도 나지 않는 거예요. 그냥 도착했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정도인 거예요. 그래서 아직은 내가 이 길을 잘 모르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곰곰이 생각해보니 길을 걸으면서 길을 걷는 거가 힘들다. 화살표를 찾아야 된다. 마지막까지 무사히 도착해야 된다. 이런 생각만 하면서 걸었던 것 같아요. 마지막쯤 되니까 이 길을 걷는데 단순한 나의 체력, 나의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이 길이 어떤 곳인지에 대해서 조금은 알고 걸으면 훨씬 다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어떤 사람들이 걸어왔던 곳이고 꽤 긴 역사가 있는데 그 역사 속에서 어떤 일들이 있었고 내가 지나오면서 꼭 보아야 될 곳들, 알면 좋았을 것 같은 곳, 만났으면 하는 곳들을 놓친 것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다다랐었어요. 그래서 정말 가는 길이, 마지막 가는 길이 조금 무거웠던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다음에 다시 걸으면 다시 알 수 있을까? 내가 조금은 힘들다는 생각보다는 즐길 수 있을까? 뜨거운 눈물을 정말로 흘릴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걸어야지라는 생각으로 계속 살아왔는데 좀처럼 여전히 시간은 나지 않더라고요. 그러다가 휴가를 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다시 한번 산티아고 순례길을 가야지라고 생각하고 휴가처럼 조금 쉬운 여정을 걸었던 것이 바로 2019년의 이야기입니다. 그 이야기는 또 다음 영상을 통해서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당신도 산티아고 순례길이 필요한가요? 이 책에는 2013년, 2016년, 그리고 2019년의 이야기까지 모두 담겨 있고요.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2016년의 이야기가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책을 통해서 제가 어떤 감정을 느꼈는지 조금 더 자세하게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2016년에 걸었던 이야기는 이 유튜브 영상에도 다 나와 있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저의 울고울고 찌질한 모습을 <laughs> 보고 싶은 분들은 영상으로도 <laughs> 한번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좀 되게 부끄럽네요. <laughs> 지금 보면 좀 많이 부끄러운데 그 당시에 저의 솔직한 마음들을 <laughs> 영상을 통해서 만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저희 다음 영상에서 만나고요. 당신도 산티아고 순례길이 필요한가요? 이 책은 가까운 서점에서 만날 수 있기 때문에 서점을 통해서 이야기 궁금하신 분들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랑과 애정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laughs> Buen camino!